베일에 가려져 있던 북한 피겨 페어의 렴대옥 김주식조가 올림픽 데뷔전에서 개인 최고점을 달성했습니다. 고난도의 회전 점프를 포함해 수준 높은 연기를 보여줬는데 특히 렴대옥 선수의 톡톡 튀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하성룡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렴대옥, 김주식.
렴대옥 김주식조가 은반에 서자 북한 응원단이 한껏 목청을 높입니다. 뜨거운 응원 속에 렴대옥 김주식조는 실력을 백 퍼센트 발휘했습니다. 파트너를 던져 다시 받는 트위스트 리프트 등 고난도 기술을 깔끔하게 성공했고 쇼트 프로그램에서 개인 최고점인 육십구 점 사영 점으로 십일 위에 올라 프리스케이팅 진출을 확정한 순간 렴대옥은 소리까지 지르며 기뻐했습니다. 재치 있는 말솜씨까지 보였습니다. 인기 비결을 묻자 이렇게 답했습니다.
우리 모든 팀 동지들이 사랑해주니까 내가 그렇게 돋보이는 거지. 내가 미인이 아니, 미인은 아닙니다. 우리 짝패도 짝패가 나를 이렇게 돋보이게 뒤에서 다 받침을 해주기 때문에.
비슷한 질문이 반복되자 이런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아, 이제 내가 저기서 말했는데 아, 한 번 더 말하라니까.
한 번만 더 말씀해요. 우리 관중의 응원에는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오늘 경기를 하면서 우리는 정말 한 핏줄을 나눈 인민이란 걸 다시 느꼈습니다.
렴대옥 김주식과 함께 훈련하며 우정을 쌓은 한국의 강감찬 김기훈조는 아쉽게 이십이 위에 그쳐 탈락했습니다. 프리스케이팅에는 출전하지 못하게 됐지만 김기훈과 강감찬에겐 북한 선수들과 우정을 나누고 흥이 넘치는 모습으로 자신들의 존재감을 알린 뜻깊은 올림픽 무대가 됐습니다. 에스비에스 하성룡입니다.